마이싱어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미스터트롯 본선 사 차전을 마치고 준결승으로 가기 위한 최종 순위가 공개되었는데요. 모두가 경악할 만한 대반전이 나왔습니다. 마스터 점수와는 극명하게 다른 현장 관객 심사단의 점수의 순위들 변동이 일어났습니다. 하위권에서 상위권으로, 상위권에서 탈락까지 그야말로 충격의 도가니였는데요. 그 장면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이 숨죽여 기다렸을 바로 그 순간입니다. 미스터트롯 시즌투 새로운 전설의 시작. 라이벌 매치 모든 무대가 끝났습니다.
이제 끝나면 끝이야.
일, 이 라운드 마스터
세부가 없잖아.
어?
이 위
어? 와. 이거 뭐야?
이렇습니다. 이 라운드 마스터 점수까지의 중간 순위, 마스터 점수만을 합산한 순위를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일 라운드 일 위였던 안성훈이 팔 위로 내려갔습니다.
안성훈이 팔 위야.
나.
삼 위 최수호, 사 위 박지현, 오 위 나상도, 이 위 진해성.
와.
어?
진해성이 단숨에 이 위까지 올라왔어요. 일 라운드 구 위였던 추혁진이 일 위로 올라왔습니다. 이, 육 위 박성온,
어머!
야, <laughs> 진짜.
칠 위 진욱, 십사 위 김용필,
어떻게 이렇게 바뀔 수가 있지?
상상도 못했어요.
십오 위 삼 위
민호도 십삼 위네.
이게 무슨 일이야?
황민호, 사 위
와, 이거 진짜 모르겠네.
삼 위
용필 오빠 십사 위야.
그니까요.
사백 점을 어떻게 나눠 갖느냐에 따라서 순위 변화가 또 대폭 있을 예정입니다. 마스터분들의 점수만으로도 이렇게 변화가 큰데 사백 점을 쥐고 있는 관객 여러분들의 점수를 합 탈락자 십육 위부터
사백 점.
어.
호명합니다.
와.
발표합니다.
어, 이거 너무 살 떨린다.
이제 같이 대결했던 사람의 머릿속이 복잡해집니다. 십육 위 관객 점수를 칠십구 점밖에는 받지 못했습니다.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십오 위
아, 장성호.
성호가 있구나.
장성호 씨입니다. 장성호 관객 점수 백십구 점. 김용필 씨 십사 위입니다.
어머.
와.
아, 김용필입니다. 김용필 씨 십사 위입니다. 라운드 관객 점수 백십구 점, 천삼백사십구 점으로 십삼 위 이하준 씨입니다.
아, 이하준 씨.
이하준 관객 점수 백오십삼 점입니다.
아, 고생 많으셨습니다.
길병민 관객 점수 백사십이 점. 십일 위, 아, 십일 위가 윤준협입니다.
오, 예.
누가 올라갑니까? 박성훈 십 위.
자, 그러면
도현이가 현장감이 더 좋아.
맞아, 라이브 같다니까. 어.
서 천오백일 점입니다.
도현이가 더 받은 거야, 그러면, 그지?
송도현 구 위 아, 송도현입니다. 송도현 이백십사 점.
많이 받았네.
이백십 안성훈, 어, 그대로 팔 위입니다. 안성훈 그대로 팔 위입니다.
아슬아슬하게 올라. 안성훈이 아슬아슬.
이백십오 점 갑니다.
안성훈이 많이 받았잖아.
아.
내려옵니다. 관객 점수 백팔십일 점. 천오백이십이 점. 순위 이 위였던 칠 위
어?
진해성이 칠 위입니다. 칠 위로 다섯 계단 내려왔어요. 육 위 진욱입니다. 진욱 관객 점수 이백사십삼 점. 또 합산한 결과 무려 이백칠십구 점을 받으면서 단숨에
야, 이거 뭐야?
송민준이 오 위로 뛰어옵니다.
와. 와.
오 위 송민준입니다. 박지현 최종 사 위입니다. 관객 점수를 이백육십사 점을 받았어요. 아, 삼 위 최수호입니다. 삼 위 최수호.
와, 관객 점수에서 와.
우와.
관객 점수 삼백십육 점. 나상도 일 위입니다.
삼백십육!
너무 감사드립니다. 열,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그래가지고 이 라운드는 그냥 준비한 것만 하고 집에 가자라는 생각으로 했었는데 아, 아 일 라운드 끝나고 사실 마음은 놨었거든요.
송도현, 박성온, 진욱, 진해성, 안성훈, 나상도, 최혁진, 최수호, 박지현 텐이 일단은 확정이 됐습니다.